충남 성환에서 왔어요.
이쪽으로 앉으세요.
그래서 저기 병원에서 저기 못 고치셔가지고 선생님 저 책을 보고서
무슨 병 이래?
아버님이
무슨 병?
위궤양이 오래돼가지고 위암이라고 그러더라고요.
야, 이 병신아. 오전이 어디 있나? 오진이 아니고.
아니, 위궤양이 오래돼가지고
지금
오래됐다.
위암이 됐다고 그러더라고요.
위암이 됐답니다. 위궤양이 오래돼가지고요.
그 이빨이 빠져가지고 똑 저.
예.
예, 이가 없어. 하나도 없고 갖다가 이 빼고서 바로 이렇게 넉 달 동안 드러누워 있어가지고요.
어. 똑 일본 벙어리 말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거 알아듣겠나? 조선 벙어리하고 좀 달라.
그래서 숨이 이렇게 차고요.
어, 숨이 차다.
기관지천식이고요.
기관지천식까지 있어?
그래도 합병증이 많으세요.
지금 몇 살이야?
예순넷 되셔요.
예순네 살이야 죽겠니? 아직.
아예 돌아가시면 안 되죠.
아직 고려장이 멀었어.
그러니까. 예.
그 나이에도 암은 낫는다.
아니 선생님 직접 뵈시니까 너, 너무 건강하시네요.
아니, 건강하지 않고 그래.
예.
빼빼 말라야겠니, 이놈들아.
아, 그러니까 좋, 좋으시네요.
좋긴 뭐. 좋을 거 있네.
계시죠?
가서 병 고치되 막 우격다짐도 할 건 해요.
예, 예.
환자라는 건 다급하니까 별짓 다 하려고 하잖아요. 또 환자 하자는 대로 하다간 병 고치기 힘들어.
환자가 병원 같은 데는 안 갈락해.
또 그러고 다른 데 용탄 데 있으면 가서 별걸 다 먹고 죽어버린 사람 수가 얼마게.
잘 안 들리지.
어.
아니요?
음.
네, 무슨 형이죠?
예, 예, 예.
하하. 조선 벙어리 말도 알아 못 듣는데 그 어떻게 일본 벙어리 자꾸 말하냐.